네, 참가번호 10번입니다. 김영현 누가 준비하셨습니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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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데려가길래 누가 사랑이 너무 깊어서 외로움이 사기쳤다면 차라리 미워해서 사랑을 꽃피울 것을 그렇게 그렇게 해도 좋아한 사람 또 누가 데려갔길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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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데려갔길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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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데려갔길래 누가 사랑이 너무 깊어서 외로움이 사기쳤다면 차라리 미워해서 사랑을 꽃피울 것을 그렇게 그렇게 해도 사랑한 사람 그 누가 데려갔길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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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데려갔길래 누가 그렇게 그렇게 해도 사랑한 사람 그 누가 데려갔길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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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데려갔길래 누가.
대망의 제15회 친환경 농산물 홍보행사 트로트가요제 최우수상 발표하겠습니다. 10번 김영현 누가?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가운데 입장해 주시고요. 상장 전달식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마주 보시고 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최우수상 김영현. 위 사람은 기장군 작목반 연합회가 주최하고 장안일광 선진농업발전협의회가 주관하는 제15회 기장군 친환경 농산물 홍보행사의 트로트 가요제에서 두사와 같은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기에 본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10월 27일 회장 최혜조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20만원 상품권과 배 한 박스, 거기다가 우리 기장군의 농산물 잡곡까지 마구마구 드립니다. 이게 바로 사랑이지요. 네, 정면 보시고 촬영하겠습니다. 참가자들 기념사진 촬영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요? 가운데 입장해 주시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퇴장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 시장님도 수고해 주신 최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장군 장안일광 선진농업발전협의회와 기장군 작목반 연합회가 함께했던 제15회 친환경 농산물 홍보행사 트로트 가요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